시그니처가 하나가 왜 들어가 여기? 자, 오늘 이제 여러분들 오랜만에 빠무물 빠꿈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컨텐츠 요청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오늘 하려고 합니다. 잔잔한 방송은 아니고 제가 아주 꽤 쓴소리를 많이 하는 시간이죠. 사실은 제가 쓴소리를 되게 안 하는데 이때만큼은 이제 쓴소리를 하게 되는 그런 컨텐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질문 한번 쑥 볼까요? 이제 epic skill switching 뭘로 할까요? 구자욱을 얻었구나. 부럽다. 오성. 오성과 한음 대배예. 그 다음에 핵슈베. 둘 중에 하나를 써야 되면 핵슈베보다는 대배예가 낫죠. 그래도 슈퍼스타는 좀 사실 좀 아쉬움이 좀 있어서. 그 다음에 최동원 스킬 싹, 아 뭐야, 쌍고각? 쌍고각이 무슨 말이지? 아, 아, 두 개. 어, 찍어야죠. 당연히 백팔이면 찍어도 되지 않나? 백팔이면은 충분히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이니터 아쉽다는 말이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저는 언크데이 중에 하나라서 저라면 찍었을 것 같아요. 쌍고각. 저는 사실 비슷한 스킬로 이니터로 찍었죠. 쌍고각. 코치 관련 질문. 방송 보다면 레전드 될 때 코치의 등상 쓰는 거 아깝다고 하시는데 왜 그런가요? 언젠가 나올 거라 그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근데 오히려 코치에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만능권이 생긴 다음부터는 코치에 쓰는 것도 이제 아깝지 않다라는 추세로 바뀌고 있긴 해요. 제가 이제 옛날에 했을 때 말은 이제 만능권이 없었을 때 같은 경우에는 뭔가 언젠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제는 만능권으로 선수를 채워버릴 수 있는 시스템으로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코치에 써도 이제는 그렇게 아까운 시스템은 또 아닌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느낌. 질문이요. 이십이 기아 덱을 맞추고 있구나. 불펜들이 너무 약한데요. 이십이 기아 플레이로 불펜 뽑아도 능력치가 좋지 않습니다. 초보가 불펜 넣을 때 어떤 카드 위주로 넣어야 하나요? 일단은 지금 해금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해금 시그니처가 하나가 왜 들어가 여기? 이런 선수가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팀이 아닌 선수 시그니처가 특히 들어갈 이유가 없죠. 기아 덱에. 김광현은 골든글러브면 상관없는데 시그니처는 당연히 네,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연도가 맞지 않는 선수들은 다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다 전부 다. 이거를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저희 팀으로 예를 들면은 지금 십팔 기아에서 아 김윤동 낮죠? 팔십일밖에 안 되죠. 팔십일밖에 안 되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넣으면은 백구까지 올라갑니다. 보면은 제일 좋은 선수가 선동열로 보이는데 백일밖에 안 되잖아요. 제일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래서 초점을 맞춰서 해금을 해야 돼요. 코치와 선수 그거를 구단과 연도를 다 맞추는 작업을 이래서 해야 합니다. 요거를 싹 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좋은 선수, 심지어 레전드가 들어가도 지금 정민철 백십사밖에 안 되잖아요. 지금 그쵸? 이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십이로 맞추는 게 중요하다. 지금 보면은 그래도 이십이 년도 선수들은 그래도 밥값은 하잖아요. 백삼, 백, 백팔, 백오 이런 식으로 지금 그래도 이십이 년도 선수들은 밥값을 하는 것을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해금 유무 차이입니다. 그래서 꼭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 고고각 어... 저는 쓸 것 같습니다. 예. 아, 아 슈퍼스타. 아, 슈퍼스타. 애매하면 캡틴만 캡틴만 쓰고 그걸 이제 나중에 이제 캡 셔틀, 캡틴 셔틀로 하면 되니까 일단은 애매하면은 캡틴만 딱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슈퍼스타 바르지 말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십칠 기아를 목표로 하구나. 어이구, 좋은 거 하시네요. 십칠 기아를 완성하면 듀얼을 목표로, 당연하죠. 듀얼 해야죠. 듀얼 한다면은 히스토리가 있는 연도 중에서 십칠 기아랑 최대한 멀리 있는 연도로 가는 게 좋아요. 왜냐면 중복이 되면은 아쉬워요. 예를 들어서 지금 십칠 기아를 하면은 공구 기아를 갈 수도 있거든요. 공구 기아를 가면은 양현종 중복이죠. 여러분 못 쓰잖아요. 하나밖에 쓸 수 없으니까 중복이 아예 없는 해태 하면은 중복이 걸릴 일이 아예 없기 때문에 해태 같은 연도로 하면은 조금 더 나아지긴 하죠. 그래서 저는 그런 의도로 구십삼 년도로 갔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는 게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삼천, 아, 삼만 블랙스타로 구매하면 좋을 거. 보통 삼만 블랙스타면은 그 뭐냐, 그 스타 주는 거 뭐지? 그, 아, 스마일. 그렇지. 스마일, 스마일. 스마일 패키지. 스마일 패키지가 컴투스 프로야구에서는 좀 많이 혜자 패키지긴 해요. 스타를 많이 주기 때문에 스마일 패키지도 있고, 나중에 추가로 만약에 돈을 쓸 것이면은 이번에 그 등산권 오만 원짜리 주잖아요. 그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가 좋을 것 같습니다. 스변을 빨리 모으는 방법은 역시 하드 모드. 하드 모드가 스변 모으는 데는 최고죠. 십구 두산과 십육 두산 고민 중인데 십구 린드블럼 언이 있고 십육 니퍼트 언각에 있는데 뭐를 키워야 할지 모르겠네요. 키우는 투수에 따라 십육, 십구로 갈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런 질문 정말 자주 들어오죠. 십육, 십구로 가는 거 안 됩니다. 이렇게 결정하는 거 아니에요. 알죠? 코치가 어떤 게 나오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 삼 코치가 모이기 시작해. 그러면 십육, 십구 둘 다 못 갑니다. 근데 뭐 알고 있겠지만 린드블럼 언이, 니퍼트 언가게 그 정도로 좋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진짜로 고민할 정도 되려면 언끝 애가 떠야 돼. <laughs> 언끝 애가 떠야 됩니다. 그 정도는 해야지 고민할 수 있는 수준인 것 같고, 언각이나 어니 정도로는 사실은 고민할 수 있는 레벨은 아니에요. 근데 나중에 그 코치가 모인 연도에다가 듀얼을 십육이나 십구로 가고 나머지 하나를 연대식으로 하면 돼요. 그럼 다 쓸 수 있음. 본인이 원래 키우는 연도에다가 뭐 십육 니퍼트를 듀얼로 했고 그 다음에 십구 린드블럼을 연대식으로 해버리면 다 쓸 수 있는 굉장히 현명한 방법이 생기죠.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잉? 고민이 있습니다. 아, 이거 난! 음, 팀평 부탁드려요. 만 팔천구백십칠. 잘 부탁드립니다. 시작 일자 일주일, 일주일 됐구나. 컴투스 보고 있냐? 이렇게 십 년 된 게임에도 뉴비가 들어온다고. 누구 때문이겠어. 아, 물론 내가 백 퍼센트 다 데리고 왔다고 말하진 않겠지만은 영향이 없지는 않을 것 같은데 내가. 음, 이 개월 된 신생아. 지금 이 개월 된 신생아가 있는데 누구 때문일까? 빠꿈 유튜브 보면서 했다는데.
<laughs> 십 일 만에 레전드를 주는 줄 알고 재료만 하나 받고 끝. 아이고 아쉽다 아쉽다. 아 아쉽네. 이거는 좀 코치진을 보고 덱을 짜야 한다고 하시던데 맞습니다. 네 맞아요. 팔육구삼 롯데 코치진 완성이라고? 두 달 만에 저, 잠깐만, 두 달 만에 지금 코치를 다 모았으면은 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등산권. 등산권을 이미 써버렸네 일본 코치에다가. 어쩌냐 이거. 아 이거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아 이거 너무 뼈 아픈데 이거. 그러면 이제 아쉽지만 일본 가야겠네. 어, 두 개, 두 개나 썼으니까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가 없고 일공은 가야 될 것 같고요. 구이구구일공일칠이 정배라고 하네요. 구이구구일공일칠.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그렇게 한번 말씀드린 연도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후원해주신 분이네. 김승기님. 질문이 뭐죠? 십칠 기아 만들고 있는데 등산권 두 개는 어디에 쓰고 코치는 어떻게 쉽게 모으나요? 코치는 하드모드. 하드모드 쉽고, 그다음 클럽. 클럽 상점에서 조금 좁게 저격을 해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하드모드, 그 다음에 클럽 상점 이렇게 좀 모으는 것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등산권 두 개는 아직은 쓸 때가 아닌 것 같아요. 해금 후에. 지금은 쓰면 안 돼요. 지금 쓸 레벨이 아니어서. 와 근데 그 와중에 에픽 세 개 지려버림. 네, 아이템 교환소에서 구연선 코팩도 있다고 합니다. 네, 그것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제가 답변을 혹시라도 못한 분들이 좀 여럿 있는데 양해를 먼저 구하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 또 카페 지방령들이 있습니다. 네, 카페 사시면서 다, 댓글을 달아주시는 네, 지방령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아마 답변을 친절하게 아마 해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